손목은 꺾인 상태로 부하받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관절이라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, 종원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이 알아보실 내용은요, 바로 손목 통증이 생기는 원인과 해결 방법입니다. 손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가동 범위를 갖고 있는 관절이기도 한데요. 그렇기 때문에 또 잘못 사용하면 부상의 위험성이 또 굉장히 많은 관절이기도 합니다. 제일 큰 이제 잘못 사용되는 경우가 어떤 거냐면, 우리 팔뼈랑 이 손 있죠. 이게 힘을 받을 때 문제가 되는데요. 이렇게 손바닥으로 만약에 지면을 짚거나 뭔가 이렇게 압력을 가해야 되는 상황 있죠. 이럴 때 힘은 이 팔뼈 바로 앞쪽에서 발생이 됐을 때 손목의 부담이 제일 덜합니다. 그렇지 않고 조금 윗구간이나 더 윗구간에서 받게 되면 이 손목의 꺾임, 지렛대의 원리 때문에 손목에 가해지는 부하가 굉장히 커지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손목이 쉽게 좀 많이 아프게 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손바닥으로 압력을 가하는 일을 하실 때에는 꼭 이 팔뼈 바로 앞 구간에서 힘을 줘서 압력을 줄 수 있는 일을 해주시는 게 손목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고요. 또 하나는 우리가 일상에서 키보드를 만지거나 마우스를 만질 때 이제 이 손목 패드라 그러죠. 그런 패드가 없는 이제 각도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손목이 이렇게 꺾인 상태로 조금 장시간 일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게 됐을 때도 당장의 심한 압박은 아니지만 그 시간이 이제 몇 시간이고 며칠이고 또 몇 달이고 몇 년 이렇게 중첩되다 보면은 이제 그 굽힘에 대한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제 손가락이 이제 저림이라든지 이제 손목의 통증이 또 호소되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키보드용 이제 손목 패드를 좀 이용한다든지 마우스 패드 이 아래쪽에 이제 손목을 보호하는 그런 패드를 좀 활용하셔가지고 될 수 있으면 손목이 꺾인 상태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플랫한 상태에서 키보드를 치거나 마우스를 다룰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시는 게 손목 통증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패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뭔가를 하려고 하기보다 내 일상생활의 이런 패턴, 내 일상을 조금 되돌아보면서 이런 습관을 조금 바꿔주시는 게 손목 통증을 줄여나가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. 손목 통증을 해결할 수 있는 운동 그리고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꺾인 상태로 오래 있다 보면은 이 관절 간에 이 어느 정도 이격이 좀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관절이 움직일 때 조금 부드럽게 움직여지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꺾인 상태로 우리가 오랜 시간 생활하다 보면은 이 관절 간의 이격이 조금 좁아지게 돼요. 그러면서 이 관절 뼈끼리 좀 부딪히고 어, 불편하게 계속 생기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먼저 세 번째, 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 손목 요 앞쪽 라인과 이 엄지 쪽 요 라인을 요렇게 잡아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잡아주게 되었을 때 이 손으로 좀 세게 잡아준다고 생각해 주시고요. 손목을 아래쪽, 위쪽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는 겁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열 번 정도 움직여 주시고 그 다음은 양옆으로 이렇게 또 움직여 주시고요. 열 번 정도 움직여 주시고, 자, 그 다음은 돌려주는 거예요. 동그라미 그리면서 한 바퀴 돌려주고, 자, 이렇게 열 바퀴 정도 돌린다고 생각하시고 돌려주고, 반대쪽도 똑같이 돌려준 상태에서 이제 손을 조금 움직여 보게 되면은 이 관절 간의 이격이 조금 늘어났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느낌, 어, 조금 답답했거나 조금 통증이 좀 사그라드는 걸 느낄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해서 관절 간의 이격을 조금 늘려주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바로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. 이 운동을 할 때는 준비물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그 준비물이 뭐냐면 바로 요 캐틀벨입니다. 캐틀벨을 어, 요 손잡이 부분을 잡고 이런 식으로 딱 얹혀놓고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얹혔을 때도 아까 마찬가지로 팔 바로 위쪽에 이 저항이 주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캐틀벨을 요 구간에서 딱 잡아주고 요 상태로 딱 버텨주는 겁니다. 어, 너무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요 상태로 버텨주는 것만 해도 이 불안정한 캐틀벨의 특성이 이 손목 관련된 이쪽을 지나가는 모든 근육들을 좀 activation 시켜주거든요. 그래서 이 운동이 가장 기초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어, 물론 이거보다 좀 더 강화된 운동 스타일도 있지만 일단 제일 약한 운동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이 상태로 있을 때 이 캐틀벨의 이 윗면, 이 평평한 면이 천장과 딱 마주본다라는 느낌으로 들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이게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또 몸쪽으로 이렇게 너무 기울게 되면 그때도 또 손목이 꺾이게 돼요. 어, 그래서 손목 좋아지려고 강화시키려고 하는 운동인데 손목을 또 손상시키는 운동이 돼버릴 수 있으니까 꼭 이 면을 플랫하게 천장을 바라본다고 생각하시고 팔꿈치가 이런 식으로 조금 앞으로 나와서 얘를 받쳐줄 수 있도록 운동을 해주시게 되면 됩니다. 자, 이것도 버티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내 손목이 버티는 힘이 굉장히 좋아지게 돼요. 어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먼저 십 초 버티기 해보시고 이십 초 버티기 해보시고 삼십 초 버티기 해보시고, 어, 나는 이제 뭐 낮은 무게로 해보니까 이게 쉽더라, 중심을 잘 잡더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, 점진적으로 좀 무게를 올린 상태, 그러니까 뭐 사 킬로그램가 쉬웠다 하면은 팔 킬로그램 도전해 보시고, 그 다음 뭐 십 킬로그램나 십이 킬로그램 이런 식으로 무게를 이제 올린 챌린지를 좀 주시면서 손목에 대한 강화를 해주시면서 이제 통증을 많이 줄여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생활 습관을 바꾼 해결 방법과 이제 근력 강화를 통한, 그리고 스트레칭을 통한 이제 통증 감소 방법을 좀 알아봤어요. 물론 이 방법을 통해도 손목 통증이 사그라들지 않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직업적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 통증에 시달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이거는 명백한 사실이 뭐냐면 손목은 꺾인 상태로 부하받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관절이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최대한 좀 손목이 안 꺾인 상태로 부하를 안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시는 게 손목의 통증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 그런 방법들을 꼭 생각하시면서 통증 없는 이제 건강한 손목을 갖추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물론 생활 습관이 안 된다라면 근력 강화로 손목도 강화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. 그런 부분은 궁금하시다면 댓글 남겨주실 때 제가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더 건강한 내일을 위해서 하루하나 실천하시려고 변화를 가져오시는 여러분들을 저는 오늘도 응원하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